이 친구가 좀 무난하다고 하니까 오구리 데리고 가죠 뭐. 타코야키 좋아하나? <laughs> 스토리를 읽고 그런 거는 이 친구한테 감정이 이입이 돼야 되는데 별로 이 친구가 마음에 들진 않아서요. 소리 들립니까 여러분들? 프리티더비! 경마에 따라 도박 걸 수 있냐고요? <laughs> 아니 지금 얼마나 진심이냐고. 코치라 됐어요.
東京レース場は
이분 네이버 직원분이세요? 레이스를 함께 봐달래요. 와! <laughs> 이거 말 능력치에 따라서 자동으로 달릴 거예요. 땅!
今スタートが切られました。ウマ娘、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。
<laughs> 진짜 경마 느낌 나네. 피씨 시뮬레이터에서 보던 경마보다 더 흥미진진해요. 이 게임 세계관에선 말이라는 동물이 존재하지 않는다고요? 얘네들이 말이에요 다. 누가 일 등함? 얘인가? 얘가 메인 캐릭터 같던데? <laughs> 아니 전력 질주. 아 전력 질주 뭐야 대체. 멋진 레이스였어요.
レースが終わりましたら次
위닝 라이브가 뭔데? 아 우마뼈야 이게?
その馬 ウマ娘
어? 가로화면으로 <laughs> 바뀌었다.
輝く未来
야 공연도 이렇게 해줘. 튜토리얼용. 이거는 고정일 거예요. 튜토리얼은 고정이라고 봤어. 이거 다음까지가 고정일걸? 이거 뭐 서포터 어쩌고도 있더라고. 여러분들의 정성과 성의들은 모두 사이버 당근으로 바뀔 예정입니다.
継承ウマ娘 と言います。
많이 많이 도와주세요. 아, 아니요 여러분들, 저 그렇게 과금할 생각 없고요. 아 이제 시작이다. 이제 리세마라 시작이다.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일단 무조건 얘가 나와야 되고 S등급에서도 하나가 나와야 돼. 나머지도 여기서 나오면 좋겠죠? 요 윗줄에서 나와야 돼. 제발. 아 이게 무지색, 무지개 색이어야 되던데 처음부터? 아! 야씨 무지개 안 나오는 거 싫어해요? 리세 한번 가겠습니다. 지금 심정 어떻냐고요? 아 이제 시작인 거죠. 원하는 게 나올 것 같냐고요? 전 나올 거라 믿어요. 봐봐 벌써 벌써 시작이야 또. 제발. 어 무지개! 얘 모임 등급? 아니 보드카란 애는 이름도 없어 여기에. 티어 갱신일이 유월 이십 날짜다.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좋다고? 요렇게 세 개? 요거 두 개랑 요거 하나? 아 이거랑 얘라고?
어! 무지개! 누구예요? 골드시티? 아, B급에 있네. 아, 아 곤란. 보드카가 좋은 애였어? 아, 근데 모르겠는데. 보드카한테 일단 사과 먼저 하자고요? 미안하다 보드카. 보드카야 미안하다. 얘 누구예요? 사쿠라 바쿠신? 어, 여기서는 S인데? 여기서는 A인데? 다음 거까지 한 장 더 떠야 돼. 어? 어? 야, 무지개 두 장 떴다. <laughs> 페가수스 여기에 있는데? 이것도 A네? 여기서는? 아, 여기서는 왜 A예요? 여기서 한 장 더. 어? 아! 아, 어쩐지 모션이 없더라. <laughs> 여기서 멈출 수 없어. 이제 안 나온다고? 아니, 이제 시작인 건데? 봤어? 남들이 다 안 나온다는 무지개 연속 두 장 나왔다 나는. 가자. 이 사람 아까 등급 높게 떠있지 않았어? 얘 에스에스에 있는데? 네이버. <laughs> 여기서 한 장만 더 나와주면 돼. 제발 무지개 한 장만 더. 저는 네이버랑 다른 한 장 갖고 시작할게요. 지금 카드 한 장 가지고는 안 된다고 했어. 역시 무지개 못 뜰 거죠? 아, 보드카다! 볼만해.
우리 지킹이 술만 먹었다 하면 뚝배기 깨더니 캐릭터도 보드카만 주구장창 나오는구나.
아닌데요? 뭐 아세요? 저 그리고 보드카 잘 안 마셔요. 너무 독해설이. 어? 어? 두 장이나 있는데? 아, 제발요! 어, 얘 그래도 높잖아. 얘 S 아닙니까? 이건 이육입니다. 한 장이 무지개가 또 있어요. 어? 야, 끝났다. 아, 끝났죠? 아, 끝났다. 뭐 내일까지 간다고? 끝났어요. 어, 뭐야? 야, 끝났다. 야, 이거 B급이어도 상관없어. 나 지금 세 장 나왔어요. 한 번에. <laughs> 여기서 내가 무슨 잘못을 한 거죠 또? 홀품이. 그러면은 슬슬 플레이를 해볼까나? 아니, 안 배고픈데? 지금이 아주 적절하다고 전 봐요.
ってなんか微妙な。
이제 여기서 뭐 해야 되지? 한 번도 플레이 안 해봐가지고.
悪 くないけどもやっとする。
아, 여기 장난점이 있네. 오구리가 만능이에요. 얘, 이 친구? 이 친구가 좀 무난하다고 하니까 오구리 데리고 가죠 뭐. 타코야키 좋아하나?
ああ。
관심 없어요. 타코야키는 좋아하지만 우리 사이가 그렇게 좀 가깝진 않았으면 좋겠네요. 스토리를 읽고 그런 거는 이 친구한테 감정이 이입이 돼야 되는데 별로 이 친구가 마음에 들진 않아서요. 아, 이제 이 상태로 뛰는구나. 우리 딸 갈까 한번? 뭐 또 일 등 하겠지? 삼 번 라인이네요.
レース場。
아니 이렇게 이상한 애들하고 같이 뛰어야 돼요? 그러니까 복장 퀄리티 <laughs> 엄청난데? 쟤네 다 체육복 입고 있고 나는 무대 의상 입고 있는데? 달려봤자겠죠. 어차피 나님이 스킬 쓰고 추월하겠지. 그러니까 이거 요거 말하는 거죠. 어, 스킬 쓴다! 승리의 고동. 보이냐? <laughs> 보이냐? 아, 당연히 일 등 하죠. 쉽다 쉬워. 아, 사기라니요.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가자! <laughs> 달려! 다 제껴버려! 와! 아, 근데 일 등은 못했는데? 몇 등 했어? 아, 오 등 했어. <laughs> 일단은 이거 오 등이었고요. 이거 무조건 도박해야 돼. 열여덟 명에서 뛴다 이거. 그래도 열여덟 명 중에서 적어도 삼 등 해야 되는데. 그리고 파워를 하나 올렸으니까 좀 괜찮을 수도 있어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전! 우리 딸 화이팅! 어, 뭐야? 어, 의상에서 지는데요? 아니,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? 우리 딸 옷이 제일 이상한 것 같아. 제발! 십일 등. 아니야, 스타트는 십일 등일 수 있어. 그치, 치고 올라와. 그치? 팔 등까지 치고 올라왔어. 아, 힘내. <laughs> 힘내. 아니, 힘내세요. 아니, 왜 달리기를 못하는 거야? 지금 옷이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? 다른 애들 옷이 가벼워 보이는데? 더 힘내. 야, 너 삼 등은 해야 돼. 아니, 십일 등은 좀 너무하지 않냐? 킬 써도 삼 등 안 될 것 같은데? 아니, 얘네 생긴 거 겁나 무서워. 와, 저 속도원 뭐야 저거. 스킬 왜 안 씀? 아, 에바예요. 스킬도 못 쓰다니. 아, 볼 필요 없어 이런 거. 야, 너 장난하냐? 야, 심착이 말이 돼? 경마에서 돈 잃으면 왜 빡치는지 알겠니? 그래도 제 딸 사랑하고요. 이- 어? 이렇게 강화시키면은 강화가 문제이지 않을까? 십오 레벨에서 뭐가 풀린다는데? 특기율 증가. 됐다. 나의 모든 거 다 투자했다 이번에. 이제 질 수 없어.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화를 다 투자했거든요. 너네 끝났다. 기다려. 다들 복장이 허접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요? 나도 그 생각 들어. 아, 구 등까지 올라왔어요. 귀엽다. 어, 십일 등으로 다시 떨어진 거 귀여워. 이거는 멀티 아닙니다. <laughs> 진짜 꼴 보고 싶지 않네요. 주니어 스테이크 어린이 정식 간다. 애들 의상이 좀 평범한데? 내가 의상 제일 화려해. 제발 달려! 아니 그래도 팔 등인데 지금? 나 지금 치고 간다. 사 등까지 올라왔어. 보이냐? 삼 등 지금. 이 등. 아, 에바예요. 너도 스킬 써! 딸 너도 써! 아니 사기 아니냐고. 아, 너는 왜. 나이스! 이거 일 등이죠. <laughs> 야, 따라잡아 따라잡아! 어! 아, 까비 까비. 아, 이 착이래요 이 착. 와, 근데 확실히 얘가 잘 뛰는 게 있네. 크크. 벌써 사 등이다. 봤냐? 아, 역시 우리 딸이라니까. 어, 일 등 달려! 가나요? Yes! 역시 우리 딸 일 착. 아, 아, 도박 신고라니요. 아니에요. 여기 합법적인 곳이에요. 일 등 축하드립니다.